입술 다 탔다. 그녀는 화보를 찍고 있다.
이거 먹을 거려면 약간 이러고 있어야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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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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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씨.
와.
와.
이 포즈를 따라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입술이 눈너 가면
제, 제 표정부터 먼저 담아주세요.
네, 여러분, 저희 남봉님이 지금 이러고 있는 이유가
진짜예요?
따라다라다.
따라라라라. 안녕하세요, 한갱님.
신청합니다. 근데 어떻게 신청하는지 모르겠어요. 저 해보고 싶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한갱님.
예쁘다.
과연 아니 왜?
저 분내라는 걸 처음 맡아봐요.
호핀 언니.
핀 언니는 그러면 나도 싫어, 나도. 뭐 유부녀 눈이 없는 줄 알아?
오늘의 도착지는 여산농협입니다. 아니 왜 쳐다도 못 보시는 거예요? 그녀는 바로 여기 있는데.
저 근데 제가 숙맥이라고는 생각 안 해봤거든요, 한 번도.
네.
그거 맞는 것 같아요.
두 분 처음 보시죠?
네.
네.
어허, 오늘 잘 그러면 중간에서 에, 어?
네? 뭐라고요?
<laughs> 친해지지? 오늘만큼은 가방이 밉다. 가방이 너무 밉다.
사랑해요?
아, 아, 와! 최고다!
남봉이는 몇 살이세요?
저요? 구십사 년생이요.
오빠네?
친구 먹어도 돼요, 저는. 네.
광대 좀 내리면 안 될까요? 어머, 여기 무슨 화보 찍는 것 같아요. 샬랄랄랄랄라라.
어, 씨, 동아 일로 와.
한갱님은 일주일에 방송 몇 번씩 해요? 어머.
뭐하는 짓이야, 이 자식이.
<laughs> 일주일에 몇 번 방송하세요?
저 한 네다섯 번.
아, 뭐야. 엄청 많이 하시는구나.
근데 보통 네 번 해요.
좋은 냄새 감별사입니다. 킁킁킁킁.
부끄러워.
킁킁킁킁. 킁킁킁킁킁킁.
얼음이 되어버렸다.
내가 나는구만.
도파민이 오르는구만.
부럽네.
네?
아, 신호 바뀌었다!
<laughs> 신호 바뀌었다.
왼쪽이요.
네, 왼쪽이랍니다. 어우, 편하구만. 이렇게 길을 알려주니까. 이러다가 한번 틀리면 나도 몰매 개 때려야지. <laughs>
난 누님이 틀렸다고 해서 몰매는 안 쳤어요.
아니, 당신.
다만 표정만 이제.
<laughs> 아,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여섯 걸음밖에 안 가.
뭐 하자는 거예요? 우회전입니다. 프랑스 생겼다 해서 항공 보호학교.
<laughs> 한갱님 모르시는 것 같은데.
그게 원래 멋진 남자예요. 여자는 몰라도 항상 뒤, 등 뒤에서 여자를 지키고 있는 게 바로 나예요.
아, 아예 관심도 없으신데?
뭔지 알아요.
괜찮아요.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을게.
그녀는 화보를 찍고 있다.
아니, 약간 이렇게 앵그레야.
아니, 실제로 보시면 되잖아요, 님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실제로 못 보는 거냐고.
빨리 이쪽으로 돌려주세요.
<laughs> 아니, 왜, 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거 어그로 끌려면 약간 이러고 있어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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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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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 앉읍시다요.
사장님 여기 앉으세요. 아, 제가 아침에 일찍 사온
이거,
이거 진짜예요?
거라 앉아 빨리 앉아. 빨리 나머지 빨리 앉아.
진짜예요?
예, 예. 예.
야.
상객님 충분히 쉬었어요?
네.
그럼 가실까요, 이제?
네.
왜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아, 예. 네.
그럼 미스터 봉이 들자.
빵을 저러고 있어.
어, 더워.
입술 다 탔다. 아, 손 들어.
아니, 근데 명훈이랑 많이 친해요?
아, 명훈이랑 어떻게 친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명훈이랑 그때 풀빌라 비키니 합방
네.
응.
같이 했었거든요.
응, 응.
아, 와, 명훈님 전생에.
개새끼. 예.
친한 남자 스트리머가 명훈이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나온 것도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햇. 어, 나 쉬운 여자 아닌데.
아,
이런 이런.
오늘 꼬실 거예요.
저도, 저도 막 친하게 지내고 싶어 다니는 스타일이 아닌데 원하신다면요, 뭐.
아이, 진짜.
어, 왜, 다, 대답이 없으시지?
별로 안 친하게 지내고 싶대요.
적당히 친하고 싶대. 남사친, 여사친 있다고 생각하세요?
옛날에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그냥 있는 것 같아요.
네.
전 없다 생각.
저도 없다 생각해요.
한객님은요?
제가 만약에 남궁님이랑 친하게 지내잖아요. 남궁님 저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해요. 네, 제가 좋아하거나 남궁님이 좋아하거나.
제가 친하게 지내는 여자애들이 몇 명 있거든요. 이성으로서 진짜 일도 안 보일 정도 아니면은 여사친, 남사친이 없다는 거 동의합니다, 저도.
아, 그러면 지금 친하게 지내고 있는 여사친들은 잠재적 여자친구인가요?
아니, 아니, 일도 안 보인다고요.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 인간 언저리로 봐요. 저한테 매력 포인트를 못 주는 여자는.
그러면 지금 이 둘은 인간 언저리다.
예. 걸렸디.
<laughs>
아, 근데 그게 더 나쁘지 않잖아요. 갑자기 제가 고백하는 생각해봐요.
아!
새봄 누님.
아, 싫어.
갑자기 방송 끄자마자 어슬렁 동안 힘들었는데 누님이 저 머리 빗겨줄 때마다
아니야, 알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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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누나, 이제 저 존댓말 안 할래.
넌 내 여자니까.
자니까 누나 내 여자니까.
아, 이거 트위치 파티에서 공개 고백.
아, 아, 그 내가 마크 서버 열었어. 쇼를 열었어.
맨 마지막에.
어, 마지막 뭐 하여튼 인사 자리가 있어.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서버를 열게 되고 참여해주신 분들을 감사합니다.
맨 마지막에 뭐.
제가 근데 이 자리가 아니면은 꼭 못하 이 자리에서만 비로소 해야 될 말이 있습니다. 새봄 누나 올라와 주세요.
진짜 그래 버린다?
나 이제, 나 이제 더 이상 누나로 안 보여.
어.
나 너라고 불러도 될까? 서새봄?
한동숙 미안해.
와, 커즈 폭발했어, 진짜.
어. 아, 진짜 그러길 바래요.
아,
인간 언저리로 보는 게 낫지.
아, 인간 언저리라 행복해요.
예.
누나, 저희한테 쉬는 시간에 춤 하나만 알려주면 안
누나 누나 에.
어,
돼요?
어?
좋아.
요즘에 그 엘에스디라고 유행하거든요.
어, 어, 좋아요.
엘에스디?
오, 나 이거 화면을 봐야지. 아, 이렇게 봐야겠다. 아, 이렇게 볼게요.
와, 씨.
와.
와.
이렇게 한 다음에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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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복하면 돼요, 계속.
L, S, S, L,
L S
L, D, L, L, D.
D. 어, 그럼 반대로 L S D. 어, 그 다음에 L 똑같이.
와, 너무 빨라서 못하겠어요.
아, 나 이거 차 좀 지나가고 갈게요. 이거 사고 날 수 있거든요, 제가.
천천히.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와, 씨, 존나 사고 났다.
어! 둘, 둘, 셋, 넷!
L, S. 그리고 다리 한다 했나?
어, 다리, 다리, 어!
지금.
두 시간 십이 분 남았습니다.
예. 오늘 진짜 전혀 안 힘드네.
오늘 왜 안 힘들까?
왜일까요?
처음에 버, 버튜버이신 줄 알았어요.
말이죠.
아, 진짜요?
하나 만들죠, 이참에.
예? 아, 캠방할 거라.
저도 버튜버 캐릭터 만들고 있어요.
어, 저도 버튜버 하고 싶어요.
안 돼!
뭐?
어딜! 칼!
화장하기 너무 귀찮아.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지? 저거. 농협.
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니야, 없어요.
저기요. 신기루예요, 신기루. 신기루예요.
빠르게 걸으면 오십오 분.
신기루예요.
이럴 수 없어요. 분명히 농협이었는데.
아, 다리야. 어, 이제 이 시간 되니까 다리가 또 아프네요, 여러분.
아, 지금 쉬운 마인드로 지금 여기 온 겁니까? 지금 이거 대충 그냥 옆에서 입 털어주면 난 걷기만 하면 되겠지. 그런 마인드로 지금 여기 온 겁니까?
아, 그래요?
여기 좀 뭐 맛있는 데 있어요, 맞지? 아이, 그럼 저희는 어디서 밥 먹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이것 좀 넣어주실 분?
네, 저요.
저요.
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
정하는 것 같아요.
한객님이 사람 이상해요.
너무 정상적인 사람보다 똘끼 있어야 재밌지 않아요?
네. 어?
어?
아니.
어, 지금 기대
어?
아니, 아니.
심어주는 일부러 한객님?
어, 이거.
너무 에프엠스러운 사람은 재미없지 않아?
어?
난, 나, 난가?
난가?
왜 굳이 이 얘기를, 어?
분명 한객님은 남사친 같은 건 없다 했는데.
그, 그러면, 미안합니다, 여러분.
아니 왜 저희가 한 코인이죠?
<laughs>
잠깐만, 뭐, 뭐지?
코인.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상관이 없지만 한객님은 그 단어에 엮이면 안 됩니다.
아니 한갱 플러스 남봉이잖아요.
큰일 나요. 네.
왜, 왜요? 그게 왜요?
아니, 그, 아, 한객님은 순수해서 그런 거 모르시는구나?
무슨 뜻이 있어요? 아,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아, 진짜 뭐야.
아, 저는 혼전 순결에다가 전신 노성형에 아무것도 몰라가지고요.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누구야, 당신.
뭐야.
인뽀삐 맞네.
김푸피 한 명 더 저기 독신의 맹세.
<laughs> 저기 이제 한 분은 독신의 맹세.
독신의 맹세인데 자식 한 명 계획 중.
<laughs> 저 자세, 뭐야, 자세. 어.
이러고 있는 거. 아, 이거, 이거. 이 포즈를 따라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laughs> 머리는 왜 페르소나인데, 저거. 한 시간이 남으면 모두가 제정신이 아니게 된다는 가설은 정설로 바뀌고 있다. <laughs> 여산! 곧 여산!
빰빠밤빠밤.
또 짱구 노래 나왔죠? 패턴 삼 나왔죠?
엉구야, 나랑 같이.
맹구, 어, 너도 돌멩이.
<laughs> 뭐야, 이 사람들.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맷돌.
<laughs> 뭐, 뭐.
맹구 성대모사 저러는구나.
이슬이 누나!
그건 짱구인데?
한객님이 이제 적응을 해버림.
가면 싸.
여기가 가면을 벗었어. 이거 우리 불이었잖아.
한갱이가 가면을 벗었어요.
딴따라따따따따따따.
가면을 벗었어요.
어, 비싸다. 어.
가면만, 가면만 벗었어요?
야, 미친 새끼야. 한객님 정신 차리세요. 아직 삼십 분 남았다고요. 도착하고야 말았습니다.
야,
야! 서북이가 나에게 스킬을 썼어.
그리고 여러분 웃긴 거 보여줄게.
괜찮아요? 네.
고양이가 저 새끼들 뭐지? <laughs> 뭐하는 새끼들이지?
여기서 넘어갈 차가 없어.
아니, 차가 또 없어요?
차 없어. 차 여덟 시 반에 끝났는데? 택시도 없는데 어쩔까이.
여산농협 앞인데 논산 음식점이 없어가지고 어.
네?
아, 영업 몇 시까지예요?
시끄러. 맛없어. 가지마. 맛없어. 맛없어. 가지마. 우리 동네 사람들 안 가. 여산 사람들 안 가. 맛없어 안 가.
저 이렇게 잘 받아주시는 분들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아, 역캠분들마다 성격이 또 다를 테니까.
아, 역캠들 노잼.
이제 저희가 되게 편해졌나 봐요. 아버님이 계시는데도.
깰깰깰깰깰. 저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정신 차려.
사람들이 전주 알잖아요. <laughs> 아, 진짜 저 안 그러고,
짜잔, 서북이었습니다.
아,
저 지금 안 그러고 있다고요.
짜잔.
저 소붕이에요.
누가 소붕일까요?
저 그러고 있지 않다고요 지금.
소붕이를 맞춰라.
누가 소붕일까요?
어, 누가, 누가 나게? 어, 아니요.
맞춰봐라. 일 번.
나, 내가 한갱이야.
나는 새봄인데.
나 내가 한갱인데?
너는, 난, 어, 뭐야, 내가, 내가 그러면 소붕인가?
남봉인 기빨린다.
내가 아는 한갱님이 저럴 리 없어.
나, 나, 나 소붕인데?
우리 우리 갱이는요 항상 청순하고요. 우리 갱이는요 춤을 잘 춰요.
미친.
우리 갱이는요.
내 여자친구를 소개합니다요?
히든 소붕을 찾아라. 누가 진짜 소붕인지.
누가 소붕일까요?
누가 소붕일까요?
나일지도 몰라.
응, 나요.
나는 삼 번 소붕.
나는 일 번 소붕.
나는 이 번.
히든 소붕을 맞춰라.
골라주세요.
삼 번이 진짜 소붕이에요.
일 번이에요.
다들 속지 마. 이 번인 내가 진짜야.
아씨 누구지? <laughs>
정답은 삼 번 소붕.
야, 일 번이라는 놈들 뭐야, 나야. <laughs> 일 번 개 많아.
엄청난 결과.
짜잔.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